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어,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어, 제가 먼저 한번 봉독하고요. 성도님들, 어, 조용히, 어, 자리에서 한 번 더 봉독하시기를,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그러므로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 사로잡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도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는지 땅이 아래 낮은 곳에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라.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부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이 새벽에 이 추운 곳에 추움을 뚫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신 그 자체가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만지시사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어, 그리스도의 풍성한 그 분량까지 자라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자주 드린 말, 어, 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공동체는 딱 두 개, 바로 가정과 교회 이 두 개뿐이라는 거예요. 나머지는요, 학연, 혈연, 지연 등등으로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가정과 교회는요, 공통점이 참 많아요. 예수님을 믿는 부모와 그 예수 안에서 자라는 자녀들의 있는 믿음의 가정은요, 곧 교회입니다. 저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요, 가정이 이 땅에서 제일 작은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또한 가정과 교회는 생명이 잉태되고 생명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고통이 없이 생명이 태어날 수 없듯이요. 생명이 태어나는 교회에서도 고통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양육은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땀과 눈물과 헌신이 있는 곳에 양육이 있듯이요. 역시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이 헌신과 섬김과 중보기도 없이는요, 양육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교회 다니지 않아도 예수 믿을 수 있지 않나요? 교회 다니지 않아도 믿음 생활, 믿음 지킬 수 있잖아요. 이런 질문을 받곤 합니다. 어, 그럴 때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저는 그런 질문을 받으면요, 이렇게 다시 한번 질문을 합니다. 만일 갓난 아이가 태어났는데 가정이 있어야만 아이가 자랄 수 있는가요?
사실 가정이 없어도 갓난아기는 자랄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시간 맞춰 와서 분유를 주고 기저귀를 갈아주고요. 티비로 통해서 교육을 시키면 아이는 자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그 안에 가지고 있는 가, 가능성의 그 optimized level, 가장 최대한의 그 치수까지 그 가능성을 이룰 수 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가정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이와 같이요, 신앙 공동체, 사랑 공동체 없이 갓 태어난 성도가 주님이 원하시는 데까지 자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성도가요, 어디까지 자라기 원하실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요, 십삼 절에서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야 된다고 합니다. 곧 그리스도까지 자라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십오 절을 보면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 되어 온전한 사람이 이루어서 때 자란다는 거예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여 행할 때 그리스도 머리까지 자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가정이 없이 갓난아이가 optimize level까지 자랄 수 없듯이요, 신앙 공동체를 떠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한 데까지 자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되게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 절의 맨 십육 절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그에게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원어가 갖고 있는 뜻으로는요, 스스로 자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아이가 몸이 건강하고요, 그 신체가 서로 연결되고 연합되고요, 영양소를 먹으면 우리가 밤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에게 명하오니 키워 자랄 것이라 라고 하지 않아도요, 아이가 자고 일어나면 커 있듯이요, 교회도요, 그렇게 스스로 자란다는 거예요. 교회는 생명체이고 유기체라는 것입니다. 무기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버밍햄 주님의 교회를 통해 가장 크게 배운 것이 있다면요, 교회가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가 한 사람의 피와 땀이 아닌 한 사람의 대단한 일을 하는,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몸이 교통해야 자라는 것 같이 모든 성도들이 건강하게 서서요, 그리스도의 생명을 누릴 때, 누려갈 때 교회는요, 사랑 안에서 스스로 자란다는 것입니다. 제가 건강천회를 좀 봤는데요. 거기 있는 의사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간은 너무 안 좋은데, 간은 손상했는데 다른 장기는 건강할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한 장기가 손상되면요, 다른 장기가 그 장기의 부담을 가져서 같이 손상된다는 것입니다. 한 장기는 손상되고 다른 장기가 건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같이 결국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자라서 가정을 떠나 대학을 가게 되면, 가서 독립을 하게 되면요, 홈식이라는 게 걸리죠. 집이 그리운 거죠. 우리 신학생들이요, 집을 떠나서 아, 학교를 가면요, homesick보다는 home church sick에 걸립니다. 내가 은혜 받았던 그 전의 교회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신학생들이. 그래서 우리 그런데요, 그 어느 곳에도 내가 전에 은혜 받았던 그 풍성한 교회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교회를 찾는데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런데 전에 다니던 내 교회가 정말로 완벽한 교회였을까요? 그래서 home church sick에 걸리는 걸까요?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우리 모두 건강한 교회를 찾아다닙니다. 정말로 건강한 교회를 그리워해요. 어, 그리고 정말 건, 저는 건강한 교회에서 그래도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정말 건강한 교회를 만난다는 것은요, 정말 큰 은혜이고 축복이에요. 성도에게는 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아픔이 없는 가정이 없듯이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픔이 없는 교회도 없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듯이요. 저는 사람은요, 아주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아름다움을 볼 수가 있어요.
모든 가정에 속썩이는 삼촌, 삼촌 한 명 정도 있었듯이요. 어느 교회에서도 속썩이는 삼촌 한 명쯤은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건강한 교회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따지면요, 찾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세워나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리고 우리 모두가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는요, 목사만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요, 너희가 모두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우리가요, 목사뿐만이 아니라 성도가요, 고생할 것을 알면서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억울한 일 당하고요, 손해볼 거 알면서도요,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사서 고생하고 더 낮은 데로 내려가 더 낮은 사람을 섬기고 상처받을 줄 알면서도 내가 내 마음을 먼저 여는 것은요, 부르심을 받은 거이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요, 가만히 곰곰이 묵상을 해보니까요, 부르심을 받았다기보다는요, 나를 부르신 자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더라고요. 내가 내 삶을, 내 목숨을 그저 내어드릴 수 있는 것은 나를 부르신 자가 바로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정말 저희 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이요, 이 나를 부르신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정말로 알아가기를, 정말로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요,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요, 은사 받은 것에만 그치려고 합니다. 은사 받은 것에 멈추려고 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요, 은사 받은 것이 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고 합니다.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까지 자라야 된다고 합니다. 사람은요, 달라도 너무나 다릅니다. 은사만 다를 뿐만이 아니요, 우리 모두 다른 교육 환경에서 자랐고요. 다른 가정교육을 받았고요. 다른 부모 밑에서 자랐어요. 성향이 다르고 취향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같은 가치관을 갖고 있는 거예요. 같은 세계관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어요.
바로 그리스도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고요. 그리스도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이 될 때요. 그리스도의 세계관이 우리의 세계관 될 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요, 정말로 인간은, 죄성의 인간은요, 사랑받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요, 분노, 원망, 상처, 미움, 앙갚음이 정말로 먼지 구름같이 순간순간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절 말씀처럼요, 서로가 서로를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한테 얘기를 할 때는요, 육십 먹은 칠십 먹은 할머니 할아버지도요, 어린아이 말투로 얘기하잖아요. 그 어린아이들이 시선에 맞추기에 무릎을 꿇고 그 아이에게 얘기하잖아요. 바로 그것이 오래 참음입니다. 어린아이랑 같이 걸어갈 때요, 내 발걸음에 맞추라, 맞추라고 어린아이를 재촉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어린아이의 발걸음에 어른이 그 속도를 맞춰두시요, 그렇게 오래 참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이미 성령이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합니다. 바로 사랑과 오래 참음으로. 이것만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죄성이 지난 인간은요, 차별하고 구별하고 편을 가릅니다. 세 명만 모여도요, 두 명은 서로 더 친하고요, 한 명이 좀 떨어져요. 그게 우리예요. 저는요, 사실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가 누구보다도 더 많을 수가 있는 성향을 가진 사람입니다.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요, 정죄하고 판단하는 죄를 더 쉽게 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소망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 내 안에 있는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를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프로크루스테스 침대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어렸을 때 그리스 로마 신화를 참 많이 읽었죠. 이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라는 것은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얘기예요. 바로 프로크루스테스라는 악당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프로크루스테스는요, 되게 엽기적인 취미를 갖고 있었어요. 바로 지나가는 행인을 잡아다가 자신의 침대에 눕힙니다. 그리고 그 행인의 키가 그 자신의 침대보다 짧으면 그 사람을 길게 늘립니다. 그리고요, 그 지나가는 행위가, 행인이 자기 침대보다 길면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불구로 만들어요. 사실 신화이기는 하지만요, 이 이야기가 주는 의미가 참 큽니다. 우리 마음 안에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가 하나씩은 있지 않나요? 자기만의 틀을 만들어 놓고 다른 이들의 생각이 자기의 틀에 맞지 않으면요, 틀렸다고 단호히 그들과의 소통의 다리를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세상은 점점 외롭고 쓸쓸해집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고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설 자리가 없어져요. 그래서 혼자 더 숨고 맙니다. 그렇게 불쌍한 삶을 살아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프로크루스테스가 어떻게 마지막을 맞이하신지 아십니까? 바로 영웅 테세우스가요, 프로크루스테스를 그가 한 것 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그에게 행합니다. 그를 잡아다가요, 자신의 프로크루스테스 침대 위에 프로크루스테스를 눕힙니다. 그런데요, 어머, 프로크루스테스가 자신의 그 새 침대보다 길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의 신체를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아주 불쌍한 삶을 마감하, 살아가게 돼요. 정작 본인 스스로도요. 자기가 남을 재던 잣대에 자기 다리가 잘려버린 거예요. 참으로 우리가요, 삶의 무게가 무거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참으로 외롭고 서러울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우리 서로가 서로의 자신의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로 잘라버려 더 외롭진 않나요? 인터넷으로 인해 정보 습득, 습득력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정보가 많아져도요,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감의 능력은 함께 늘어가는 것 같지 않아요. 오히려 차갑고 무정한 세상에서 상처받지 않기 위해 사람들은요, 자기 마음을 갑각류처럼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스스로 움츠리고요 있으니 더욱 외롭고 씁쓸한 삶을 삽니다.
이번 주에요. 이번 주도 어, 산상수훈을 묵상을 하면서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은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빛이 되어라, 소금이 되어라는 말로 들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금이 되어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필수 사항을 옵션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피할 길을 만듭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하셨어요. 세상은 소금을 통해서 보존됩니다. 소금이 소금으로 머무르면서 부패를 막고 맛을 더하는 힘을 유지할 때만 세상은 소금을 통해 보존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짠맛을 잃은 소금은 세상을 보존시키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그것뿐만이 아니더라고요. 짠맛을 잃은 소금은요, 세상을 보존시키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또한 완전히 썩어버린다는 거예요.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요, 공동체를 지킬 수도 없지만 스스로 썩어 공동체와 함께 버림받는다는 것입니다. 짠맛을 잃으면요, 스스로도 썩어 부패되는 것을 막을 길이 없어요. 그리고 성도는요, 은혜가 충만할 때 짠맛이 납니다. 은혜로 충만할 때요, 너그러워져요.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키는 힘은요, 강함에서 나오기보다 부드러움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성령 충만한지, 부모가 정말로 예수 안에 있는지는 자녀들이, 가족들이 가장 먼저 알아요. 교회 안에는 은사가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은사가 많으신 분들을 보면 부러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은사는 그분을 부러워할 수는 있기는 하나 그분을 존경하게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오히려 교회 안에서요, 사랑으로 교우들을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섬기는 분들을 우리 존경하게 되지 않나요? 정말로 세찬 바람이 아니라 햇볕이 나그네의 옷을 벗깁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요, 잣대가 아니에요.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율법이 아닙니다. 복음이에요.
복음은요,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부어주신 구원의 은혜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것이 저를 변화시켰고요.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셨어요. 다른 사람의 부족함과 뾰족함을 품을 수 있게 합니다. 어, 설교를요, 도로시 대시의 고백이라는 책에서 복 있는 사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 인용해 드릴게요. 어, 이 책에 보면요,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모두 숙명적으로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 외로움 앞에 놓, 내놓은 이번 삶의 유일한 답은 공동체다. 함께 살고 함께 일하고 함께 나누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 사랑하는 그 형제와 공동체를 이루어 가까이 살아야 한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보여야 한다. 기쁨과 슬픔과 아픔과 서러움을 함께 나눌 수 있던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나의 가장 부족한 모습, 나의 가장 악한 모습, 더러운 모습이 드러나도 감싸줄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은 정말로 새 생명 같은 존재입니다. 저에게 교회는 예수님이었어요. 왠지 아십니까? 저는요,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얼마나 따뜻한 사랑으로 작고 연약한 사람을 세심하게 배려하시는지를 배웠습니다. 제가 청년 때 다니던 교회는 한국에 있는 교회였어요. 상가에 달려, 상가에 있는 상가 사 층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없는. 다들 아시다시피요, 상가에 있는 교회는 사실 부흥하기가 힘듭니다. 단독 건물이 없기 때문에요. 주차장도 없고. 그 교회에 아주 나이 많으신 나병 환자 할머니께서 어느 날 귤 봉투를 하나 들고 오셨어요. 그렇게 처음으로 교회에 발걸음을 하셨습니다. 사실 너무나 이분은요, 간호장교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결혼을 한 후에 자기가 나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웠던 이쁘셨던 그 젊었을 때의 모습은 사라지고, 그런데요, 그 나병 환자 할머니를 그 작은 교회가 얼마나 품었는지 몰라요.
정말로 교회를 통해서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따뜻한 사랑으로 작고 연약한 사람을 세심하게 배려하시고 사랑하시고 품으시는지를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체는요, 신앙 공동체, 예수 공동체는요, 처절하게 외로운 이들을 품어 안을 만큼 품이 커져야 합니다. 세상을 제시하는 행복을 따라가다가요, 실패한 이들, 세상이 제시하는 행복을 따라가다가 낙심한 이들에게요, 뭔가 다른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줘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사 받은 것에 멈추지 마세요. 처절하게 외로운 이들을 품어 안을 만큼 그 품이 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커지기를 이 새벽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